어, smoke 뭐야? 자, 찍샷 못하게 여기서 앉아있으면 안돼. 앉아있으면 뽀록해도 맞을 수도 있으니까. 이러면 백타 이거 맞아도 몸샷 맞거든요? 절대 안 내밉니다. 절대로. 내미는 새끼가 지는 거예요. 그렇죠. 삥 하나 있으니까 삥 삭 가면서 아! 예! 제 인스타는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 주소는 숲의 냄새 검색.
표적 위치 확인 중.
아씨. 아씨. 아.
폭발물 전.
아. 아. 아, 이걸 잡아? 아, 근데 냄새 레이지의 단점이 뭔지 알아요, 여러분들? 말리면 지구까지 말려. 일 인분 따위 없어, 이 새끼는. 빨리 수비 진영이 되길 바랄 뿐.
Bro, fucking kill, huh?
Gimme bucky 피닉스.
Hey, kill someone, bro.
신중하게 행동해라.
아, 나와보쇼!
Second, second, second.
아, 좆됐다. 개말린다, 나. 나 쓰레기다, 이거. 불합리하긴 하다. 냄새가 게임을 부신다. 그럼 진짜 이길까 말까 우여곡절 끝에 겨우겨우 이김. 반대로 냄새가 존나 말렸다. 그럼 백 퍼센트의 확률로 진다. 씨발, 이런 불합리한 도박이 또 있을까요? 내가 잘할 때는 반반의 확률로 이길까 질까고, 내가 못할 땐 백 퍼센트 지고. 씨발 같은 게임.
Bro, zero kill.
아니면
What the fuck, bro?
Secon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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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m.
Bro, what the fuck? Zero kill, bro. What the fuck, bro?
Shut the fuck up!
Oh, mad monkey, bro.
한 놈의 한 방.
Shut the fuck up!
Hey, hey.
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. 벤달 든다. 사실 이 모든 거는 유튜브 각을 위, 유튜브 각을 위했던 거라면?
대장전 중.
사실 이 모든 거는 유튜브 각을 위했던 거라면? Nice. I'm two kill!
Wow, wow, wow.
대장전 중.
Good job, brother.
아, 여러분들 진짜 보여줘. 기적을 보여줘요? 나 일 등 하는 거 보여줘, 여러분들? 아, shotgun 써서 그렇지 밴달은 기본 없는 거 알잖아.
현재 방법을 미사일 발사.
I'm one more two kill!
Wow, man.
I'm not troll! I going carry! Last round, give me O P, give me O P. 야, 야.
표적 위치 확인 중.
뭐야, 씨발, 나 밴달이었는데 왜 팬텀 돼 있어?
재장전 중.
Clock! I'm two kill and one assist, okay? Are you okay?
Oh my god.
I'm not fucking not troll, okay? Ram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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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mp.
Ah, bố, bố, bố.
I'm two kill!
Oh, you're so good, bro.
Main smoke smoke smoke.
Go here, go here, go here.
씨발년아 닉스야 뒤질래 너?
I give him back, bro. Ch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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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l. Stop for you, bro.
큰 거 온다 씨발. I'm not fucking not troll! I'm carry really! I can drop I can drop Guardian.
Holy fuck.
난 트롤이 아니야! 존나 잘하네 씨발년 그냥. 아! 뭐야 씨발 나 왜 딸피됨?
Hey, run, run.
Half H P half H P. 이겨라 진짜로. 이 아! 아 제발! Three three reloading. You have smoke. 아니 씨발 장전 안 됐어 나 병신아 세 발이야! 와 나 개새끼야 네 명 잡았는데. 네 명 아니라 세 명이구나. 아니 로브 형! 형 입털 실력 아니구만. 아 근데 냅두자. 만약에 아까 내가 shotgun으로 똥 싸고 있을 때 만약에 내가 우리 팀이었으면 난 패드립 했어. 근데 우리 팀은 그래도 패드립은 아니잖아. 닥치자. 사람은 이렇게 간사해요 여러분들. 잠깐 kill 일 등 되니까 씨발 바로 갑질 존나 하잖아 나. 이래서 사람은 진짜 짐승이야.
Nah, G G.
Rage carry, I'm not fucking not troll club!
Yeah, yeah, yeah. They so noob.
오케이 G G.
수비팀 승리.
Tell he's fucking troll! 정시. 오 씨발 smoke 뭐야. 자 찍샷 못하게 여기서 앉아있으면 안돼. 앉아있으면 뽀록해도 맞을 수도 있으니까. 이러면 백타 이거 맞아도 몸샷 맞거든요. 절대 안 내밉니다. 절대로. 내미는 새끼가 싫은 거예요. 그렇죠. 삥 하나 있으니까 삥 싹 까면서 아! 예! 넴닉스 라차! 아 피니스 족꿀잼 그냥. 놀랄 만큼 쉽고 놀랄 만큼 재밌고 놀랄 만큼 좋다.
Nice first mid. We can go mid actually.
아 도파민 진짜 개맛있다 그냥. 와우 씨. 외쳐볼까 여러분들? 넴닉스 라차! 아 씨발!
아우, 두 명 잡긴 했는데 형들 이거 어떻게 안 되나? 아, 까비.
딸기 초콜릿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 가지셈.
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 자기야. 자기밖에 없어. 고마워 오빠. 아, 오백 개 감사합니다 딸기 초콜릿님. 오지 마라탕. 야, 이 연막은 이거 떨어져. 아, 씨발년이. 아니, 어허이! 적당히 해라.
One up.
Left. Uh, side, side, side.
아, 저, 아, 소바 마이크 왜 이래? 어어어! 아, 야, 왜 져? 어, 이걸 이겨줘? 개새끼야, 와이드 병신아.
Nice.
아, 씨발, 잘못 눌러!
Oh, bro, this Reyna is crazy. Reyna B, Reyna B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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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Go away.
아, 뭐야, 씨발, 얘 핵아니야? 아, 이 병신의 상대 내는 어떻게 이겨? 아, under 들어가는 것부터 감이 없죠. 아니, 그니까 얘 씨발, 아, 이런 말 되나? 이 새끼 남자 중요 부위에다가 aim 갖다 대요. 헤드라인을 안 노리고 그 중요 부위 라인을 노려요. Aim도 씨발 어디 뭐 병신 같은 조준선 들고 가지고. Recon 쓰라 개자석아. 뭐야, 이 새끼 튕긴, 이 새끼 튕긴 거 아니야? 왜 가만히 있어? 어.
Careful A long.
와! 씨발, 씨나 싶었네 이 새끼. 지는 줄 알았잖아. 왜 그래 진짜 형.
You see behind you, yeah, behind you.
아, shut the fuck up.
Uh, this one H, I said H.
아, shut the fuck up, 소바!
I don't told you, bro. I told you that, bro. Why you believe me?
아니, 아까부터 마이크 막 소리 존나 크게 하고 막 이상한 샬라샬라 거려요. 개 패고 싶게. 제트, don't peek, 쓰리, 투, 원, go!
Good.
Low, low, low.
Half, half, half. Nice shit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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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야, C는 또 왜 비어놨냐, 얘들아.
Take time.
아, 저 답답하네, 이 새끼들. 얼씨구? 아, 아니, 형들 그만해. 아, 진짜 왜 그래?
아, please just hold. Why C, C site open? 아니, 그러니까 이게 제가 네온을 퍼블 낸 시점에서 이게 사이트 올수비 박으면 이기는데 왜 retake 볼라 그래? 헤이븐 retake 안 좋은 map인 거 알잖아. 아유, 억울하면 빨리 올라가긴 해. 이런 새끼 안 만날라면은. 아유, fucking noob team.
공격팀 승리.